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여기 다 우리 신학생들이고 하니까 아마 신학, 이 신학을 끝내고 나면 다 또 목회지로 가고, 그 무엇보다도 개인의 부흥도 있어야 되겠지만 어, 교회 부흥을 어, 기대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목회하는 중에 어, 어떻게 해서 그렇게 교회를 부흥시킵니까? 뭐 부흥이 어, 여기 큰 교회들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최고로 낮은 복음의 불모지에서 그래도 여성 목회자가 이 살아남고 있다는 것 자체가 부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제가 가장 어, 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고 말할 수 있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성경에 보면 정말 의문스러운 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의문을 풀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좀 가르쳐 주세요. 저한테 가르쳐 주면 저 기도 많이 하더니 신비주의다 이렇게 할 것 같아서 강단에서 목사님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더니 목사님들을 통해서 이렇게 깨닫게 된 말씀들, 성경에서 성경으로만 말하는 거 다 우리가 이렇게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만 말씀하는 것을 그대로 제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구약시대 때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불, 구름, 기둥으로, 열 가지 재앙으로. 그런 하나님이 직접 음성을 캄캄한 산에서 내성과 벼락을 동원하며 나팔 소리까지 동원하여 하나님께서 직접 음성으로 말하셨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너무 두려워서 모세님, 모세님이 대신 전해주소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거룩하지 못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겠습니까? 아무도 거룩한 음성을 듣고 거룩하지 못한 우리가 살 수가 없다는 것을 안 그들은 모세를 통해서 대신 말씀에 전해달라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옳게 여기시고 조건을 답니다. 다만 누가 전하든지 간에 모세가 전하더라도 내가 전한 것처럼 떨며 두려움으로 섬겨야 할 것이다. 자, 왜 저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렇게 두려움 가운데 임하셨을까? 빛 가운데 조용하게 임하시면 정말 사랑의 하나님, 빛의 하나님 같은데 왜 이렇게 캄캄한 산 어둠 속에서 불꽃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내성벼락을 동원하여 하셨을까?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말씀을 풀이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범죄치 않게 하려고, 이렇게 내가 위험 있게 임하는 것은 범죄치 않게 하려고. 두려워야 죄를 짓지 않지요. 두렵지 않으면 사람이 하는 말이다 생각하면 여러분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정말 그 모세의 자리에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자리에 섰다 했습니다. 오늘 그 자리에 이경은 목사가 섰습니다. 그래서 이경은 목사가 전한다 생각하면 여러분들은 은혜가 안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경은 목사님 입을 통해서 대신 말씀해 주신다 생각하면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가 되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자, 교회 성장의 비결. 이전부터 목사님들께서 해오신 성령 운동입니다. 이 성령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진리의 영이라고 하기도 하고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기도의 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주님이 떠나가고 보혜사가 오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인가? 제가 몇 가지만 시간 되는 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 땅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마음에 근심이 가득한 제자들을 향하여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떠나가는 것이 왜 우리에게 유익인가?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이 직접 인도하시고, 구약에 하나님이 직접 인도하시고 또 예수님은 직접 삼 년 동안 제자들을 가르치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함께하는 것이 훨씬 더 낫지 왜 예수님이 떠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라는 것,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참 저는 궁금했습니다. 그러면 구약시대 때 하나님께서 직접 인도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다수가 광야에서 멸망하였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간 사람 여호수아 갈렙과 이십 세 미만, 앞뒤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이십 세 미만만 들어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약시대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고 가르쳐서 삼 년 동안 가르친 이 제자들도 비천한 계집종 앞에서도 부인하며 도망갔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가야 그가 온다, 보혜사 성령이 오면 너에게 유익이다 하신 이 말씀처럼 이들이 비천한 계집종 앞에서도 담대하지 못하여 주님께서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한다는 이야기를 해주었지만, 아니 영생의 말씀이 있으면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다른 사람은 다 떠나도 나는 죽을지언정 떠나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한 베드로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우리 주님의 말씀처럼 보혜사 성령이 와서 그 보혜사 성령을 받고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 사람을 기쁘게 하라, 산헤드린 공회들인 앞에서도 담대히 전하지 말라는 말씀을 생명을 내어놓는 일을 두려워하지 않고 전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증인은 순교자의, 순교자의 뜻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따라가게 됩니다. 이 보혜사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아 순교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나하고 같이 있어도 도망갈 수밖에 없는, 부인할 수밖에 없는 처지지만 이 성령이 임하면 순교자의 삶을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제가 이 성령을 받기 전에는 귀신 들린 자 오면 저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대표 기도도 못했습니다. 늘 대표 기도가 끝나야 들어가는, 기도가 하고 싶은데도. 근데 이 성령을 받고서는 해만 지면 귀신 들린 자가 오늘은 안 오나 기다려집니다. 대표 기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겁나는 게 없습니다. 이 성령 여러분들이 사모하시면 다 받고, 또 받은 분들은 자기가 받은 줄도 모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받으신 분들은 또 소멸하신 분들은 회복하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성령을 받으면 어떤 권능이 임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가야 너에게 유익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예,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시작. 읽으실 분이 안 계십니까? 제가 이렇게 개역 한글판이 <laughs> 되어가지고 여러분하고 안 맞을까 싶어서 그냥 제가 그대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끝날 꼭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고 하십니다. 자, 이 말은 성령을 받게 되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을 때만은 첫 번째 권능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것이며 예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기쁨이 흘러 넘치게 됩니다. 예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계십니까?
아, 목사님은 만족하, 네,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잠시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곧 회복을 시키셔서 힘을 주셔서 내 이 삶이 하나님께 감사만 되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친히 증거하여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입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신나니. 자, 어느 한 자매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면서 비웃으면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을 좀 보여달래요. 나도 보지 못한 하나님을 제가 어떻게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너무 황당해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함께 기도하라 이런 마음을 주셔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한 시간이 지나고 두 시간 지나도 그냥 뭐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 세 시간쯤 지난 후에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성령이 임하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내가 물어보지도 않는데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고 비웃던 그 자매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고백합니다. 어떻게 사람의 힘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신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가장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방법 무엇이겠습니까? 보혜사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에는 입으로만 고백하고 자신이 거듭난 것을 확신하지 못하던 사람이 성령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게 되고 자신이 거듭났음을 확신하며 그 믿음이 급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는 성령을 받게 되면 성령께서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필리핀에 가서 이 말씀을 전하니 별 그분들이 시큰둥하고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성령을 받으면 어떤 유익이 있느냐? 이 성령을 받으면 자기 어머니가 우리를 길에서 주워왔다고 우리를 놀린다고 그런 소리 어릴 때 우리 많이 듣고 자랐습니다. 그런데 길에서 주워왔다 해도 우리는 이 어머니가 나를 낳아준 친어머니라고 찰떡같이 믿고 삽니다. 왜 그럴까요? 어머니는 나를 주워왔다고 하는데 나는 이 어머니가 나를 낳았다고 확신이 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믿으시니까. 자기 어머니가 자기를 낳아준 거 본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또 봐도 알지도 못하겠지요. 그런데 이 어머니가 나를 주워왔다고 해도 그렇지 않다. 엄마는 내 엄마라. 왜? 믿으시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누가 하나님이 없다 이래도 믿어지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증거해 주시기 때문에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 주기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네, 구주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게 되면 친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확신 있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깨어 기도할 수 있게 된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우리는 우리 뜻대로 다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뜻대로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면서 이방인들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합니다. 그런데 이 이방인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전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뭘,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 우리는 전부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방인들은 전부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소년 소녀 가장들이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염려하듯이 세상 사람들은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염려할지라도 너희들은 먹을 거 입을 거 염려하지 말고, 부모가 있는 자녀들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는 것이 아니야. 오늘 여러분과 저는 좀 어떻게 하면 교회를 부흥시키나, 어떻게 하면 내가 학교에, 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내나, 또 다음에 내가 좋은 모양지를 가게 되나, 이런 일로 여러분은 고민할 것입니다. 그래서 깨어 기도할 수 있게 된다. 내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우리의 연약함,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성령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이처럼 성령을 받게 되면 성령 받은 증거 중에 하나님을 높임과 방언을 한다고 사도행전 십 장 사십육 절에 기록하고 있으며, 성령을 받으면 그 증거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한다고 사도행전 십구 장 육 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기록된 말씀처럼 방언을 하게 되고 또 방언으로 기도하면 내 영이 기도한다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사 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게 됩니다.
저희 교회 어떤 자매가 성령을 받았습니다. 성령을 받고 일곱 시간씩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네 시간 기도하고 일어납니다. 아, 그러니까 아, 나는 일곱 시간 하는데 아, 왜 그렇게 목사님은 네 시간밖에 못하고 일어나세요? 그러더라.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너는 지금 태어나서 이십사 시간 누워 있어도 허리 아프다는 아이가 없듯이 일곱 시간이 아니라 이십사 시간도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고 찌고 없고 글 또 들고, 우리는 지금 기도가, 제가 그런 비유를 한번 해봤습니다. 성령을 받고는 얼마나 기도영이 강하게 역사하면 하루 종일 기도해도 기도가 지겠다 힘들다 이런 소리를 하지 않는, 깨어서 기도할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넷째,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는 성령이 오시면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데 십칠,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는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말씀으로 인도한다. 즉 이 말은 순종할 수 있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이 신약에 와서 성령이 없이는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약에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완전케 하러 왔답니다. 이 완전케 한 법이 무엇입니까? 구약에는 그때 법, 행위만 지키면 되지만 신약에서는 이 마음의 법까지 지켜야 합니다. 그때 법뿐 아니라 마음의 법을 누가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런 법을 사도 바울도 율법의 어로 흠이 없다는 사도 바울, 율법의 어가 무엇입니까? 그때 법, 구약의 법으로는 흠이 없는 사도 바울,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존경하고 따랐습니다. 그런데 생명에 이르게 할 그 율법이 오히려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완전케 하신 법, 이 법을 지키라고 하는데 구약의 끝에 법은 지킬 수 있지만 이 속의 법을 지키기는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 성령의 힘이 아니고서는 온전히 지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 사형을 언도받은 사람의 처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이 고백. 그런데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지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장면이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사망의 몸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을 시켜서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한다. 이 율법은 구약의 그때 법과 신약의 속의 법에 이 법을 다 지켜나갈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체포되어 가기 전에도 성령을 받으라.
십자가 고난을 받으시고 부활하신 후 숨을 내쉬며 가로되 성령을 받으라. 성전하시면서도 떠나지 말고 성령을 받으라. 왜 구약에서는 그렇게 강조하지 않는데 왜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우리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율법을 완전케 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지킬 수 없다. 지킬 필요가 없다. 이 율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이 이웃사랑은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이후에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이것이 이웃사랑이라고 합니다. 간음함으로 악을 행하고 살인함으로 악을 행하고 도둑질함으로 악을 행하는 이 악을 행하지 않는 이것이 율법의 완성이요. 이것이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 겉으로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속으로도 사랑하는 이 법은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힘으로, 성령의 힘으로 이 법을 지켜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은 이런 법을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성령을 갖는데 저는 되는데 여러분이 안 된다면 그건 뭔가 한쪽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왜 유익인가? 어떤 고난의 길도 따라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에 시몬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의 가는 곳에 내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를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 여기서 나의 가는 곳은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주님이 가시는 십자가 고난의 길입니다. 그 고난의 길을 따라가는 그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내가 가는 곳, 이 고난의 길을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이 말은 성령 받기 전에는 마음은 원유로 되어 육신이 약하여 고난의 길을 따라갈 수 없지만 성령을 받고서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주와 함께 고난의 길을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을 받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환난 때에 성령께서 주의 이름을 시인하게 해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장하사 고난의 길도 따라갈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성령을 받으면 주님이 가셔야 우리에게 유익이다. 첫 번째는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 두 번째는 성령께서 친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여 주신다. 세 번째 권능은 성령께서 깨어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신다. 네 번째 권능은 성령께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다섯 번째 권능은 어떤 고난의 길도 따라갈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고 이와 같은 권능을 받아 주님의 참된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부흥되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